저희가 오늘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혹시 구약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구약성경 육백삼십육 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함께 할수록 더욱 해야 할 일, 함께 할수록 더욱 해, 더욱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의외로 가정사역을 해보고 우리가 이 아버지 학교를 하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게 무엇이냐면, 가정이라고 하는 그 속에서 상처를 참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러니까 가장 보호받고 또 가장 어떻게 보면 그 속에서 우리가 안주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안위받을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 가정에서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고, 우리가 가정폭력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가정 안에서 우리가 굉장히 폭력과 또 무시당함과 이런 어떤 인격의 파괴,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은 왜 그러냐면 가까울수록, 우리가 가까울수록 우리가 함부로 하는 인간의 죄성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이 가까워지게 되면 더 조심해야 되고 더 예의를 갖추는 거죠. 예의라고 하는 것이 모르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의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은 우리가 가까울수록 더 필요한 것이 사실은 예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주 우리가 한 근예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가족이지만 우리가 이 방문을 두드리는 것 하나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죠. 이런 부분 속에서 생각해 볼 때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이 생각, 이 생각이 우리의 기저에 깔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가깝기 때문에 더 우리가 조심하는, 배려하는 이런 마음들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가깝기 때문에 하나님조차도 우리가 그냥 함부로 생각하고 그리고 가볍게 생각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가까울수록 묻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함께 좀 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다윗과 나단의 관계는 사실은 왕과 선지자의 관계지만 굉장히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나단은 다윗을 너무 잘 알았고 다윗은 나단을 너무 잘 알았어요. 그런데 왕과 선지자의 어떻게 보면 서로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관계지만 굉장히 친밀한 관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오류가 생겼냐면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절에 보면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나단은 나단이 하는 일이 뭐죠? 그게 어떤 일이든 간에 자기의 생각으로 말하는 자가 아니에요. 선지자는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자예요. 이 선지자의 역할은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전하는 자예요. 그런데 나단이 다윗의 마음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내가 백향목궁에 거하지만 여호와의 언약은 지금 아직도 이 성막 가운데 있으니까 내가 자기가 너무 미안한 거죠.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지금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말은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단은 다윗을 너무 잘 알았어요. 두 사람은 사실 막역한 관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단이 자기의 직분을 잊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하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왕과 함께 가까우니까, 왕은 지금 하나님과 가까우니까 하나님께 있는 바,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해요. 가까울수록 더 물어봐야 되고, 가까울수록 사실은 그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봐야 돼요. 우리가 가족에서 일어날 수 있는, 우리가 어떤 비일비재 일어날 수 있는 게 뭐죠? 가족여행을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그냥 아빠나 엄마가 또는 어떤 한 사람이 다 그냥 메뉴를 알아서 그냥 다 결정해요. 다 콜라요, 다 사이다, 다 먹는 게 다른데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 다 입맛이 다르고 먹는 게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냥 다 콜라 주세요, 다 사이다 주세요 하는 거예요. 묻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일어날 수 있는 문제예요. 하나님 뜻 묻지 않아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아, 내가 하나님 뜻 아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죠. 혹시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을 내가 좀 안다고 하나님께 묻기보다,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기보다, 그분의 뜻을 구하기보다, 아, 내가 좀 하나님 아는데, 이렇게 하면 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물론 아브라함이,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칩니다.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이 내 아들을, 외아들을 나에게 바치라 라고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이후에 하나의 장면이 빠져요. 그 이후에 아브라함의 기도가 빠집니다. 그만큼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이삭을 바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할 때 기도의 부분보다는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여요. 근데 이런 거는 우리가 이삭이라고 하는 이 외아들을 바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이 아브라함의 경우를 우리가 좀 더 논외로 한다면 이것을 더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 부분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과 내가 친해졌다고 할 때 오히려 필요한 것은 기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짐작으로 알 수 없어요. 나단이 하나님의 뜻을 짐작으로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니까 왕이요 원하는 대로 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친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사람의 뜻을 물어보지 않고, 사실 이게 무시하는 거죠. 물어보지 아니하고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내가 상대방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친구가, 우리가 친한 친구일수록 이런 일들이 많아요. 아, 내가 그 사람 너무 잘 알아. 입맛도 다 알아. 그래서 묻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다 알지만 그래도 물어보는 경우가 사실 더 고맙기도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무시하지 않는 태도예요. 친하기 때문에 오히려 정중하게 묻는 것. 이게 하나님의 관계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기도는 그래서 친밀하기 때문에 더 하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친밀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내가 기도 안 해도 돼. 내가 그분 좀 아는데 이렇게 하는 것만큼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기도는 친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죠. 영적인 대화다 이야기하죠. 기도에 대한 정의는 참 많아요. 그런데 기도는 사귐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내가 더 깊이 사귀는 거예요. 그런데 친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기도는 거룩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좀 안다 그러면 여러분 더 기도하기를 힘쓰십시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님보다 하나님과 더 친밀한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하나요? 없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거쳐간 인간들 중에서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은 참 인간이면서 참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인간의 장면에서 본다면 하나님보다 더, 예수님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워 가깝게 느끼고 하나님, 예수님보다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누린 인간이 있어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따로 떼어서 기도하기를 힘썼어요. 예수님은 시간만 나면 기도했어요. 왜 그러겠어요? 친밀할수록 필요한 것이 기도다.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뭐예요? 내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것. 철저하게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잖아요. 오늘, 오늘 나단이 했어야 될 것이 무엇이었냐면, 왕이요, 지금 하나님의 당신과 함께 하니까 기도해 보십시오. 이 말을 했었어야 돼요. 아니면 왕이여, 이 시간 나와 함께 같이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말했어야 돼요. 그런데 나단이 왕이여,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선지자의 직분이 아니라 친구로서 이야기하죠. 그날 밤에 삼 절에 보니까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에게 임하지 않았어요. 다윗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았다면 다윗에게 임하였을 텐데, 다윗을 찾아갔을 텐데 하나님은 나단에게 찾아갔어요. 왜 그럴까요? 나단이 선지자잖아요. 나단이 먼저 이야기했잖아요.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단을 건너뛰지 않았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다윗의 마음이 너무 기쁘잖아요. 하, 자기가 지금 백향목 궁에 있는데, 화려한 궁에 있는데, 쉽게 말하면 너무나 화려한 궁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 휘장 아래에 있는 그 마음이 너무 죄송하고 송구한 거예요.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만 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 찾아가지 않아요. 만약에 하나님이 나단을 거치지 않고 다윗을 찾아간다면 하나님이 다, 이 나단을 패싱하는 거예요. 그냥 건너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단을 배려하셨어요.
그래서 나단에게 먼저 찾아가죠. 하나님의 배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누구도 패싱하지 않고 그를 챙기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요, 이 작은 일 같지만 저와 여러분을 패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잖아요. 건너뛰어서 뭔가 신앙이 좋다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회적으로 돌려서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요, 우리 가운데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누군가에게 돌려서 애둘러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나단에게 지금 우리가 찾아가셔서 나단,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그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여기에서 사 절에 보니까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 미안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지 마라. 죄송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자기가 백향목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휘장 아래에 있어요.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 건 아니죠. 하나님의 언약궤가, 엄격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휘장 아래에 있는 것이죠. 죄송한 마음, 송구한 마음, 미안한 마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미안한 마음 때문에, 송구한 마음 때문에, 죄송한 마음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거 하나님이 원치 않으세요. 아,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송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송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이 그런 예배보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드리는 예배를 더 기뻐하세요. 혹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온 것이 한 주 동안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너무 죄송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예배라면 여러분 이 예배의 마음을 바꾸세요. 미안한 마음이 죄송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으로 우리가 성전을 짓는 그 성전보다 하나님은 지금 또 다른 다른 마음으로 성전을 짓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게 우리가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역대상 이십이 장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다윗이 솔로몬을 왕을 세우고 마지막에 유언 같은 이야기를 한 것이 역대상 이십이 장이에요. 거기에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 아들아, 솔로몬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에도 미안한 마음, 죄송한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당부하지 않았어요. 지금 다윗의 이 당부의 말씀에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그 감사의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예배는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하는 것이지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한 주 동안 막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알아, 다 했던 내 삶이 너무 미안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주는 예배, 내가 그냥 예배의 자리에 그냥 와주는 예배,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받으실 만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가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 예배를 기뻐하시지, 하나님 앞에 마치, 마치 그냥 너무 미안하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주는 예배, 그냥 참석해주는 예배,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지 않으세요. 성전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마음은 이해가 되죠. 인간적으로 미안한 마음, 죄송한 마음. 그런데 성전을 건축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감격과 나를 형통케 하시는 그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앙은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사는 것이 아닌데, 미가서에 보면 이게 더 잘 나타나 있어요. 미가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어디에도 죄송한 마음 이게 없어요. 미가서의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드리는 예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예요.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올 때 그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드리는 예배예요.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에 하나님께 미안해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이 그 마음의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미안해해서 예배 드리는 그럴 만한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 우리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미안한 마음을 갖는 거 중요하죠. 그런데 미안하기 때문에, 죄송하기 때문에 뭔가 하는 것, 억지로 내가 미안하기 때문에 뭔가를 할 때 여러분 그 받는 마음이 기쁜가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미안할수록 그 마음을 내려놓고 본질로 돌아가는 것, 이게 성전에 건축하는 마음이고 하나님이 그런 예배를 기뻐하세요. 내가 죄송하기 때문에 드린 예배가 아니라 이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 시간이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드리는 예배예요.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죄송한 마음이 아니라 그분이 함께하는 게 너무 좋은 마음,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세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송한 순간도 있고 어떨 때는 너무 미안한 순간도 있죠. 근데 그런 신앙이 오래가지 못해요. 그리고 그런 예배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단순한 건물과 비교하는 거잖아요. 백향목 궁과 그리고 휘장이라고 하는 천막이라고 하는 어떤 성막을 비교하는 거죠. 이거는요, 물질적인 비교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성막의 본질이 뭐예요? 왜 하나님이 이 성막 가운데 언약궤를 두었어요? 본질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거잖아요. 본질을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휘장 아래에 있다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지금 너희 가운데 있다. 내가 지금 너희 가운데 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거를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죄송한 마음이, 미안한 마음이 본질을 흐린다면 여러분, 본질을 버릴 게 아니라 죄송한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어떤 경우라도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잃어서는 안 돼요. 이런 본질을 붙잡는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바라보라는 거죠. 이것이 본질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예배, 예배 속에서 내가 왔다 안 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예배 속에서 우리는 왜 예배를 드리고 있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러주셨는가 라고 하는 이 본질적인 부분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 속에서 우리가 하나 더 보면 이 절을 하나 더 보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 절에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상대방이 듣고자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알아요. 그럴 때 우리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서 우리가 네 생각대로 해. 여러분, 이건 좋은 충고가 아닌 거예요. 오늘 우리의 충고는 함께 기도해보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찾아보자 라고 하는 것이 더 좋은 충고예요. 신앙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포장하고 싶을 그때, 그때가 바로 기도의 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우리 가운데 항상 친구처럼 다가와요. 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이 친구에게, 이 친구가 원하는 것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이 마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포장해서 그에게 말하고 싶은 이런 포장 속에서도요, 여러분, 사단의 속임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아끼는 친구가 지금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무엇인가를 가질 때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순간조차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에게 넘어가지 않는 여러분 영적인 비결이에요. 우리가 어느 순간 기도하지 아니하고 마치 우리가 그 친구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내가 해줌으로 야, 하나님을 대신하는 이런 순간의 유혹들이 있어요. 이 순간의 유혹을 우리가 기도 가운데 이겨내라. 이 순간의 순간, 이 유혹과 미혹을 이겨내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보다 여러분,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이든지 간에 기도보다 더 확실한 건 없어요. 기도보다 더 분명한 건 없어요. 친구에게, 우리가 신앙의 조언을 구하는 누구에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고 하는 이 유혹을 여러분 기도로 이겨내는 청년의 신앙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